예, 오늘 어, 본문 말씀은 어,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어, 한 절씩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자기 안에 두 개의 자아가 투쟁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거듭난 자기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바울 자신을 죄의 법으로 끌고 가는 또 다른 자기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자기의 상태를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의 상태가 이렇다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상태가 이렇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날마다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우는 그 투쟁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내적 투쟁 가운데 있는 우리를 궁극적으로 죄의 법에 대해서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거의 매절마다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육신에 있는 자와 영에 있는 자라고 말하면서 육신과 영을 대조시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육신과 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육신은 뼈와 살로 구성된 우리의 육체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은 우리의 타락하고 자기중심적인 인간성, 죄성의 지배를 받고 있는 자아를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영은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이라고도 말하고 또 그리스도의 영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성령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바울은 본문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바울은 우리가 무엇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하는 바가 달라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한다는 것은 생각하는 그것을 그 사람의 관심과 목적이 집중되는 대상으로 삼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무엇을 얻기 위해 시간과 열정을 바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돈이 되는 일에만 관심을 보이고 돈을 모으기 위해 자기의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사는 사람은 돈에 대한 욕망을 따라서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또 권력에 관심을 보이고 권력을 얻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행하며 자기의 열정을 쏟아붓는 사람은 권력을 따라서 사는 권력지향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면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조금 전에 육신이란 사람의 타락된 자기중심적인 자아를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죄성에 물든 자기중심적인 자아를 따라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은 생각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죄로 타락된 일들을 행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영을 따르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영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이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우리가 무엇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사고방식과 행동은 전혀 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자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거나 경쟁 대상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목적 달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혹은 방해물로 생각해서 미워하고 질투, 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류의 사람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자기 목적의 수단으로 삼지 않습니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다른 사람을 같이 살아가야 할 공동체의 일원으로 대우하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야 하고, 그러니 다른 사람을 수단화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육신을 따르느냐 아니면 성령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하는 바가 달라지고 우리가 행동하는 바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따르는 것을 유식한 말로는 가치관, 세계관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는 방식은 반드시 그 결과를 가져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렇게 자기중심적으로 타락된 일을 쫓아서 육신을 따라서 사는 사람의 결말은 사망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사망은 영원한 멸망으로 심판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보면 자기 중심적으로 살면서 자기 성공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의 결말이 좋지 않게 끝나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법을 통해서도 이 세상에 일반적인 정의가 유지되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간혹은 자기중심적이고 악하게 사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의 법망을 피해서 잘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의 법은 권력자를 향해서 굽어지기도 하고 또 돈의 힘에 공정을 잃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육신을 따라서 사는 사람은 비록 이 세상에서는 세상 법망을 피하며 자기 원하는 대로 잘 살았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최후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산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영원한 멸망으로 그 결말을 지으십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산 사람은 비록 어렵게 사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그 결말은 평안이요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이 로마서를 통해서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따라서 살아야 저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말고 성령을 따라서 살도록 설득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설득과 권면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자기중심적으로 살면 그 결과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고 영원한 고통 가운데 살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살면 그 결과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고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는 방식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근본적인 태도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의 소욕을 따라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않고 굴복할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관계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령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의 소욕은 당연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마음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생각하는 바와 우리 삶의 방식을 보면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인지 아니면 육신으로 상징되는 타락된 자아를 따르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말로만 주여 주여 하고 믿습니다 하면서 살기는 자기 소욕을 따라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일어나는 곳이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까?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소욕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나타내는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간단히 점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의 삶 가운데서 자기 가족이나 하나님 외에, 자기 가족 외에 다른 사람이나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자기 시간과 재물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섬기고 있는 활동이 전혀 없다면 십중팔구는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는 어떤 사람이 성령에 속해 있는 사람인지를 말씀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바울은 성령에 속한 사람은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그 속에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 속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로는 객관적인 증거와 주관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객관적인 증거에는 그리스도인들 속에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이 나의 하늘아버지가 되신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우리 속에 성령님이 계신다는 첫 번째 객관적 증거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속에 계신다는 두 번째 증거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진리가 자꾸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이 믿어지고 성경 말씀이 모두 다 믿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것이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신다는 객관적 증거입니다. 세 번째 객관적 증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기쁨이 따라옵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 고난이 있어서 인간적으로 보면 기쁠 수가 없는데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기쁨을 느끼고 있다면 우리 속에 성, 성령님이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는, 네 번째 증거는 우리 가운데 성령의 은사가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은사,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 병을 고치는 은사, 긍휼과 믿음으로 중보기도하는 은사와 같은 은사가 나타나면 그것이 그 사람 속에 성, 성령님이 계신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성령님이 내주하신다는 또 다른 증거는 우리 삶에서 죄를 멀리하는 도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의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한마디로 우리가 도덕적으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점점 죄와 멀어지고 세상 가치관과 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성령의 열매로 열매 맺어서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사람 속에 성령님이 계시는 확실한 객관적인 증거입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신다는 증거에는 주관적인 증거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속에 계신다는 것이 현실 세계에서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에서 우리의 육체적인, 육체적인 감각으로는 인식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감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현실 세계에서 활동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신적 현현이라고 합니다. 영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신적 현현을 사람에게 나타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삼손의 부모나 이사야나 엘리야나 이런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현실 세계에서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에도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현현이나 역사하심을 여러 방식으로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신비한 체험들은 강렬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강화시켜 주기는 하지만 지속적이지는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에 대한 주관적인 증거와 객관적인 증거 중에서 어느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더 중요할까요? 객관적인 증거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증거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나지만 주관적인 증거는 하나님께서 그 필요성에 따라서 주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나타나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에 대한 객관적 증거가 있으면 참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지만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사역 때문에 죽음에서 부활하여 현재 살아있다고 말씀합니다. 몸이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죄로 인하여 우리가 사망 선고를 받았고 우리 몸은 반드시 죽음을 필연적으로 겪게 되기 때문에 이미 사망 상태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존재는 몸과 영으로 합쳐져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영혼만 구원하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까지도 죽음에서 건져 부활시켜 주셔야지 우리 인간 존재가 완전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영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죽을 몸까지도 이 세상 마지막 날에 반드시 다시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우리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죄성을 따라가고자 하는 나의 옛사람과 성령 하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새사람 사이의 투쟁에서 너무 번민하고 낙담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싸움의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결말은 새 사람의 승리로 끝이 나서 우리 몸까지 부활하여 우리의 완전한 구원을 성취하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누가 이루어 주십니까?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싸움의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는 싸움이니까 이 세상에서 죄와 싸우는 투쟁을 너무 두려워하지도 말고 낙담하지도 말고 열심히 너희 속에 있는 성령님을 따라서 앞으로 나아가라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같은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옛자아가 세상 방식과 죄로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어떤 때에는 우리 옛사람이 새 사람을 이겨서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너무 낙담하거나 주저앉지 말고 다시 일어나서 믿음의 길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에 이를 때까지 쉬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 완성의 길로 이끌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멈추지도 않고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가시는 이 분명한 사실에 힘을 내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신앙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죄성과 세상의 유혹이 우리 마음을 흔들고 어지, 어지럽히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마다 우리 속에서 믿음의 길을 강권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님을 따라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궁극적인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